샬롬, 칠월 이십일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입니다. 장년누리 이순의 최소영 권사님께서 오늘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런즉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어 구하지 말라. 내게 간구하지 말라. 내가 네게서 듣지 아니하리라. 너는 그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하는 일을 보지 못하느냐. 자식들은 나무를 줍고 아버지들은 불을 피우며 부녀들은 가루를 반죽하여 하늘의 여왕을 위하여 과자를 만들며 그들이 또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부음으로 나의 노를 일으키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나를 경노하게 함이냐. 자기 얼굴에 부끄러움을 자취함이 아니냐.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나의 진노와 분노를 이곳과 사람과 짐승과 들나무와 땅의 소산에 부으리니 불같이 살라지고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희생제물과 번제물의 고기를 아울러 먹으라. 사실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에 번제나 희생에 대하여 말하지 아니하며 명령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이것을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들으라. 그리하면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겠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너희는 내가 명령한 모든 길로 걸어가라. 그리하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신들의 악한 마음의 꾀와 완악한 대로 행하여 그 등을 내게로 돌리고 그 얼굴을 향하지 아니하였으며 너희 조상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었으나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여 너희 조상들보다 악을 더 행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이 모든 말을 할지라도 그들이 너에게 순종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그들을 불러도 그들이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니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는 민족이라. 진실이 없어져 너희 입에서 끊어졌다 할지니라. 너희 머리털을 베어버리고 벗은 산 위에서 통곡할지어다. 여호와께서 그 노하신 바 이 세대를 끊어버리셨음이라. 아멘.
제가 십 년 전 시드니 한인교회에서 청년부 사역을 할 당시에 워킹홀리데이로 와있던 청년이 한 명 있었습니다. 어, 그 청년은 시드니에 와서 쉐어하우스에서 만난 룸메이트의 인도로 교회에 처음 오게 되었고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워킹홀리데이로 오게 되면 보통 어학 공부와 일을 병행합니다. 이 청년도 일 년간 호주에서 생활하려면 파트타임이라도 일을 구해서 해야 했는데 몇 달이 지나도 이 친구는 일을 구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가끔 어렵사리 일을 구했다는 얘기를 듣게 된다면 어, 그 다음 주일이 되면 어김없이 그 일도 금방 그만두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몇 번이나 이런 일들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걱정되고 염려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어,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 친구가 일이 꼭 필요하지 않을 만큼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걸까? 아니면 일을 잘 하지 못하는 어떤 그 끈기가 없거나 인성에 문제가 있나? 뭐 이런 생각까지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에 왜 이 청년이 일을 못 구하고 또 일을 구했다가도 금방 구, 그만두었는지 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건 주말에는 쉴 수 있는 일만을 찾았기 때문입니다. 보통 워홀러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은 식당에서 하는 일입니다. 서빙을 하거나 접시를 닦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식당들은 주말이 바쁘기 때문에 주말 이틀을 다 빠지는 알바생을 잘 뽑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주 가끔 어 이제 그만둔 경우에도 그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주말에는 일을 안 시키겠다고 약속을 받았는데 막상 들어가서 보니 주말에도 일을 해야 한다는 요구를 받고 그만두었던 것입니다. 당시 우리 교회 청년부는 토요일 오후에 예배를 드렸고 주일에는 찬양대, 교사, 안내팀 등으로 봉사하는 구조였습니다. 이 청년은 이 이틀을 온전히 교회 안에서 다 보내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누군가에게 요구하거나 그래야만 한다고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어, 스스로가 그렇게 판단하고 지킨 신앙의 행동이었습니다. 심지어는 그것을 어, 우리 안에서 드러내거나 자랑으로 여기지도 않았습니다. 어, 이 모습을 보며 어, 되게 참 기특했습니다. 넉넉하지 않은 타지 생활에서 이런 배짱을 부리는 게 쉽지 않은데 그 청년은 이런 행동을 했고 어, 이런 순수함이 너무나 예뻐 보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청년이 한 가지의 고민을 털어놓은 적이 있습니다.
어, 본인은 신앙생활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교회 안에 여러 용어, 뭐 예를 들면 집사와 같은 직분이나 성경 말씀도 잘 모르고 시스템이나 문화도 잘 몰라서 어, 자기는 정말 믿음이 없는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다른 주변의 친구들을 보면 이런 용어나 문화에 다 익숙해하고 그래서 서로가 잘 소통하는데 본인은 이런 용어를 잘 몰라 여러 가지 실수들을 가끔씩 저지르곤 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권사님을 아줌마라고 부른다든지 어, 예배 시간에 앞문을 열고 들어간다든지 하는 실수를 저지르곤 했습니다. 어, 이 청년에게, 이 고민한 청년에게 제가 뭐라고 그 당시 답을 해줬을까요? 아마 성도님들도 저랑 똑같은 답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교회 용어를 잘 알고 문화를 아는 것보다 주일 예배를 위해서 알바자리까지 포기하는 너의 믿음이 훨씬 더 큰 믿음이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너를 보며 정말 기뻐하실 거다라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문화나 용어는 시간이 지나면 금방 익숙해지는 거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말고 지금처럼 그런 순수한 믿음을 지키면 좋겠다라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형식은 본질을 담습니다. 형식은 내용을 담기 위해 필요합니다. 때론 잘 갖추어진 형식으로 내용이 잘 표현되고 전달되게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내용이 없는 형식은 껍데기일 뿐입니다. 제사는 신앙의 형식입니다. 이 형식은 본질을 잘 담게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형식에 내용이 빠져버린다면 아무리 형식이 잘 갖추어져 있어도 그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는 일입니다. 예레미야는 오늘 성전 앞에 서서 온 백성을 향해 이렇게 외칩니다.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질, 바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라고 외칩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출애굽 당시의 일을 언급합니다. 출애굽 당시 제사 규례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였고 그 말씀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따라가라 하면 가고 멈춰서라 하면 멈춰서는 철저한 순종이 광야의 기본 삶의 방식이었습니다. 제사에 대한 규례는 출애굽 이후에 만들어진 법입니다. 따라서 제사보다 앞서 있었던 것은 순종이었습니다. 제사는 하나님에 대한 순종을 잘 표현할 수 있는 형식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신교회 성도님들, 우리의 신앙은 형식의 내용을 잘 담고 있습니까? 매주 드리는 주일 예배를 비롯해서 매일 듣는 이 하나시 묵상, 그리고 여러 사역들은 그 형식의 내용을 잘 담고 있는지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라는 우리의 슬로건처럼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우리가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내 삶과 교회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오늘 한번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얼마나 많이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이 실천하느냐입니다. 작은 것이라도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아는 것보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뜻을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최소영 권사님께서 보내주신 사연과 찬양을 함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틴즈누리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분립 이후 처음 교회 밖에서 진행되는 틴즈 수련회인 만큼 설레기도 하지만 염려가 되는 부분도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틴즈 아이들이 수련회를 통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 안에서 나는 누구인지를 알아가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수련회 첫날 저녁에는 찬양곡 교회와 요게벳의 노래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염평안, 조찬미 등의 세 분이 찬양 콘서트를 해주시러 오시는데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염평안의 하나님 내 삶에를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듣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이 찬양 들으시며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삶에 역사하시네. 실수 없는 손길 날 어루만지네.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상황도 실수 없는 주의 손에 계획 안에 있네. 하나님 내 삶에 말씀하시네. 변함없는 사랑 내 삶을 적시네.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상황도 변함없는 주의 사랑 내 삶에 넘치네. 그 어떤 고난도 그 어떤 상황도 변함없는 주의 사랑 주의 은혜 내 삶에 가득 넘치네. 변함없는 주의 사랑 내 삶에. 음.